공유의사결정을 알려드립니다. 공유의사결정. 공유의사결정은 무슨 개념일까요? 공유의사결정은 의료 전문가가 개인과 협력해 치료에 관한 결정을 함께 결정하는 과정입니다. 의료진의 의학적 증거와 환자의 개인적 선호도, 신념, 가치를 바탕으로 검사와 치료법을 선택하는 것을 포함하고 이 과정에서 토론과 정보 공유를 통해 환자가 다양한 옵션의 위험, 이점, 가능한 결과를 이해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기존에는 의사가 환자에게 결정사항을 통보하고 동의를 구해 치료 방향이 결정되는 상황이었다면 함께하는 의사결정은 환자와 의사가 상호 합의에 의해 의사결정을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공유의사결정 지원 도구란 무엇일까요? 공유의사결정 과정에서 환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 사용하는 도구를 공유의사결정 지원 도구라고 하며, 이는 환자와 의료진 사이에서 보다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고 효율적인 소통을 도울 수 있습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치료 중에 기존 항류마티스 약으로 약제의 효과가 충분하지 않다고 판단되면 미국, 유럽 류마티스 학회 치료 지침에 의거하여 생물학적 제제나 소분자 억제제 같은 약제를 선택해야 합니다. 하지만 환자분이 약제 변경을 원하지 않을 경우 이 또한 하나의 결정으로 존중받을 수 있습니다. 의사결정 지원 도구는 이러한 의사결정 과정에서 선택에 대한 적절한 정보를 주기 위해 사용됩니다. 의사결정 지원 도구는 축소판과 확장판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축소판은 질환의 치료 원칙을 설명하고 환자의 현재 상황에서 의사결정이 필요한 이유를 보여줍니다. 선택해야 하는 상황에 대한 선택지를 설명해 줍니다.
확장판은 축소판의 내용의 공유의사결정 과정을 상세하게 설명한 자료입니다. 확장판은 공유의사결정을 설명하고 환자의 선택과 의사결정 과정이 필요한 상황을 설명해 줍니다. 류마티스 관절염의 진단과 치료 과정에 대해 전달하고 치료 약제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약제 변경이 고려된다면 해당 약제를 설명합니다. 약제 선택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두 가지 옵션을 비교해서 설명합니다. 치료 선택지에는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약제의 투여 방법과 보관, 사용 시기, 약제 시작 후 방문과 검사 시기를 설명하고 약제 선택의 중요한 부분인 약제 효과와 안전성, 주요 부작용에 대한 비교를 다기관 연구를 근거로 숫자로 제시해 줍니다. 또한 제한사항과 향후 약제 조절, 임신 시 사용과 관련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약제의 종류를 살펴보면 각 약제의 투약 방법, 투약 간격, 기존 약제를 유지할 경우에 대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런 약제를 변경할 때는 어떤 상황인지 살펴봅니다. 질병의 정도를 나타내는 질병 활성도가 변화할 경우 약제 변경을 고려합니다. 질병 활성도는 각 질병마다 해당하는 척도를 사용하여 측정합니다. 이러한 질병 활성도를 확인하여 목표를 세워서 치료하는 전략을 티투티라고 합니다. 티투티는 활성도를 조절하여 치료 결과를 향상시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치료를 위한 옵션을 충분히 숙고하신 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 가족과 함께 상의하는 시간을 갖고 어떤 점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생각해보며 의사결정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더 나은 치료 과정을 위해 환자와 의사가 함께하는 의사결정의 첫걸음, 공유의사결정입니다.